안녕하세요, 양련입니다. 저번 레일리 불멸 강의 영상 이후로 오랜만에 찾아온 두 번째 강의 영상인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질호킨스 조월이 되겠습니다. 제가 아는 모든 내용을 담긴 하지만 이미 설명한 부분은 다시 넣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딜에 대한 지식이 전무하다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전 강의인 레일리 불멸 영상을 통해 기본 지식을 확보한 후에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하위패를 확인해보면 이게 실화인가요? 이전설 이희귀로 초월 유닛들 중 역대급으로 비싼 코스트를 보여줍니다. 사실 흔함 개수로만 보면 다른 비싼 초월들도 코스트가 비슷하긴 한데 이전설 이희귀라는 실질적 비용 앞에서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이 있네요. 바젤초는 희귀함 중에서 조로, 페로나 시류가 나왔을 때 빌드업을 하는 편입니다. 나머지 희귀함 다섯 개는 당장 깍패로 활용이 가능하지만 나머지 세 개는 reroll을 하거나 상위를 통해야만 물딜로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물딜에서 희귀패를 활용할 때 깍패가 아닌 녀석들을 최대한 상위나 스턴으로 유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인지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스킬들을 보면서 스펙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라 형태 이십오 각이 전부이며 기본적으로 스킬 데미지가 주 딜링을 이룹니다. 따라서 버기 영원이나 로저 불멸 같은 공격력 증가 계열을 추가하더라도 데미지 상승량은 거의 미미하다는 것이죠. 특히 이 두 개의 스킬을 주목해서 봐야 합니다. 바질초의 모든 스킬은 대상의 디버프 개수에 비례해서 데미지가 강해지고 그중 체력 스킬은 타격 횟수마저 늘어나게 되는데요. 다른 물딜 상위와는 다르게 디버프를 챙겨줄수록 데미지가 강해지는 구조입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점치기 스킬 또한 바질초의 재미와 고점을 올려주는 중요한 장치입니다. 흔함에서 전설 위스까지 랜덤으로 등장하며 예전 맵이지만 확률은 보여드리는 것과 같습니다. 꽝만 아니라면 스펙을 점진적으로 늘려나갈 수 있는 중요한 수단이 되겠습니다. 특성 강화는 네 개의 특성 포인트를 사용하며 조종할 수 있는 미니 스트로맨이 생성됩니다. 이 미니 스트로맨에게 점치기 스킬이 넘어가며 칠각, 이감 칠, 단일 이감 칠 스펙이 추가됩니다. 단일 대상 칠칠칠칠칠 피해 덕분에 삼 단계 크립은 여유롭게 잡을 수 있고 소소한 스킬들도 추가되니 총 스펙은 삼십이 각, 이감 칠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디버프가 어떤 것인지 제대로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깍과 이감, 스턴이 디버프로 적용되며 아머브레이크는 디버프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스턴의 경우 약간 다른데요. 지속 중에 다른 스턴이 들어와도 스턴 상태가 동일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디버프 한 개로 취급합니다. 참고로 디버프는 수치와 상관없이 해당 유닛의 능력 개수에 따라 적용됩니다. 삼십삼 각 에이스 전설과 이십오 각 미호크 히든은 동일하게 한 개 디버프로 적용되지만 깍과 이감이 동시에 있는 유닛들은 디버프가 두 개로 인식하거든요. 그래서 사보 히든, 드래곤 전설, 비비 변이 같은 유닛들은 스펙을 챙기는 동시에 디버프 쪽에서도 약간의 이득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도움소에서 불비, 해루석, 독약, 어스케이크 스킬들도 라인몹에게 디버프를 넣을 수 있습니다. 불비는 도트 데미지, 해루석은 스턴, 독약은 깍, 어스케이크는 이감을 적용하는 메커니즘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이유로 연구소의 기후변화, 삼 대장 아오키지, 패왕의길 항법의 경우도 이감을 통해 디버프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발동형 스킬들을 통해 디버프를 적용시킬 수 있는 유닛들도 있는데요. 흰수염 전설은 발동이감이 두 번에 걸쳐 들어가기 때문에 세 개의 디버프를 동반합니다. 료쿠규 히든은 이십오 각과 발동이감 이십으로 디버프가 두 개이지만 마나 스킬의 발동각이 조건부로 디버프 한 개를 추가시켜줍니다. 킹 전설은 거대 파충류 스킬에 달려있는 오각과 이감 십으로 디버프 두 개, 화재 스킬에 달려있는 발동각이 두 번에 걸쳐 들어가기 때문에 네 개의 디버프를 동반합니다. 저번 레일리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엑스드레이크 희귀와 킹전설의 거대 파충류 스킬은 동일한 스킬로 취급되어 중복 적용이 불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위에서 말했던 대로 깎아 이감이라면 얼마든지 디버프를 채워줄 수 있죠. 신세계 이후 선택이습과 흔함들을 대부분 소모해서 전설급 유닛들이 더 나오지 않을 때 희귀함과 특별한 라인업을 통해서 더 많은 디버프를 챙겨줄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고인물 유저들은 해당 효과들까지 전부 머릿속에 있을 테지만 뉴비분들은 그렇지 않을 테니까 화면에 띄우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부가적인 정보로 원랜디에서 공격속도 보너스는 사백 퍼센트가 최대입니다. 바질초는 풀 강화 시 삼백사십삼 퍼센트로 그렇게 느린 편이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공격속도가 있어서 손해볼 부분은 없겠지만 최대로 챙겨도 초당 칠 점 영이 한계이기 때문에 깍과 이감을 두고 공격속도를 먼저 챙기는 일은 없길 바랍니다. 이 수치는 엠 십육에서 엠 십육 툴이나 치르닉스 프로그램을 통해 수치 확인이 가능하고 리포지드에서는 확인이 불가능한 점 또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 초월 유닛들은 힘, 민첩, 지능 세 개의 스탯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벨이 오를수록 셋 중 해당하는 능력치가 주 스탯으로 오르게 되는데요. 초월 유닛들의 레벨은 폐문이나 삼 대장, 패왕류를 처치하면 상당히 많이 오르기 때문에 이 퀘스트들을 클리어할 때 다른 유저들의 초월 유닛 유무를 확인하는 게 공방 매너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뉴비분들은 이 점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힘 수치는 공격력이 오릅니다. 대신 마딜 유닛의 경우 키드 초월이나 아카이뉴 초월처럼 스킬 중에 힘 스탯에 비례해서 스킬 데미지가 오르는 장치가 있기도 합니다. 민첩 수치는 공격 속도가 오릅니다. 야마토와 타시기가 대표적인데 특이하게 야마토는 패왕색 휘감기 스킬로 자체 풀공속이 가능하지만 타시기는 공격속도가 감소하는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빨리 올려서 민첩 스탯을 획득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지능 수치는 체력 혹은 마나 재생이 상승합니다. 체력 스킬과 마나 스킬이 중요하면서 지능이 주 스탯인 초월들은 특히 레벨업에 신경 써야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바질호킨스, 시라호시, 료쿠규가 있습니다. 각 초월들이 어떤 주 스탯을 가지는지 사진을 올려드릴 테니 직접 플레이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을 말하자면 바질초는 점치기 스킬의 순환과 지능 스탯을 확보하기 위해서 각이 나온다면 최대한 빠르게 올려주는 게 좋다는 겁니다. 다만 스킬 데미지에 기대야 해서 스토리 속도는 상당히 느리고 보스 처치 역시 도황, 흰불급 재앙 라인업에 속하지만 그건 패를 잘 보고 유동적으로 결정하는 게 좋겠죠. 사실 바질초는 그 자체로 너무 비싸고 요구하는 스펙이 상당하기 때문에 다상위로는 그다지 적합한 유닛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나는 무조건 다상위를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그나마 추천해드리자면 삼십이 깎아 이감 칠, 그리고 보스 처치가 아주 약한 만큼 이를 보완할 만한 상위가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죠. 첫 번째는 카벤디쉬 영원입니다.
보잡이 필요한 만큼 바질초를 플레이하게 되면 킬러는 필수급으로 딸려오는데요. 킬러 말고도 로우 전설이나 레베카 히든패가 있다면 충분히 업그레이드할 가치가 있습니다. 혼자서 광폭화와 보수 처리가 탁월하고 영 점 구 스턴과 삼십오 각도 스펙으로 훌륭하니까요. 두 번째는 카타쿠리 제한입니다. 사실 카타쿠리가 바질초와 잘 어울린다기보다는 선 카타쿠리로 스토리를 박살낸 이후 빌드업 과정에서 바질초를 올리는 테크 트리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체젠 이 점 팔오를 통해서 바질초의 체력 스킬 가동률을 끌어올릴 수가 있고 스토리 독식을 통해 비싼 코스트를 어느정도 커버칠 수 있기 때문이죠. 조무사지만 광보잡이 약간 도움이 되는 것도 플러스 할 만한 요소이기도 하고요. 그 밖에도 버영, 해녕, 카이도, 마제, 알비다, 크제 등등 어울리지도 애매하지도 않은 상위들이 많이 있지만 패가 허용하는 선에서 본인이 원하는 상위를 유동적으로 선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은 모두 끝났으니 이번에도 실전 영상을 통해 어떤 방식으로 사용하는지 보겠습니다. 두 개의 영상을 준비했으며 모두 악몽 일반 난이도 플레이 영상입니다. 첫 번째 판은 사월 이십삼일 수요일 방송분으로 양씨가 좋아하던 도박광 항법으로 선택합니다. 오, 해적스. 흔한 미습으로 해적선 날 확률이 굉장히 적은 거 아시죠? 악몽 물딜은 모비디코로 이감 난이도가 갈릴 정도이니 상당히 좋은 시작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스모커 특별 시작과 총칼이 괜찮게 나온 관계로 선택 이습 한 개 소모해서 거프 희귀로 시작합니다. 저와 다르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악몽 물딜에서 총칼 부담없이 스모커 전설이 나오는 패일 때 웬만하면 뽑는 편입니다. 이감 백이십일을 채우는 게 꽤나 난이도 있는 작업임을 알고 있기 때문이겠죠. 상위 측면에서 봐도 거프 불멸이나 로저 불멸도 성능이 좋은 유닛이기도 하고요. 미친듯한 홀드컨, 미홀컨. 심심하다면 홀컨으로 대포알도 여러 번 던져주도록 합시다. 특별함에서 징베와 마르코, 아는함에서 블루노와 타시기가 나오면서 총칼 라인업이 심상치 않음을 인지했습니다. 게다가 고급 유닛 생성으로 마르코 희귀가 나오면서 현재 축적되는 총칼의 양이 엄청나다고 느끼고 있었죠. 여기서 에이스 전설을 찍을 수도 있었지만 위에서 말한 대로 스모커 각이 나오면 저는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매번 스토리를 날로 먹는 양련답지 않게 십사 라운드에 스모커 전설이 올라갑니다. 오! 그래도 남이 올려주는 카타쿠리는 못 참죠. 이럴 때는 빠른 스토리 파괴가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전설 유닛을 째면서 선택 이습과 패 갈무리를 안정적으로 마치는 게 큰 이득을 불러옵니다. 마린포드 보상으로 사보와 카쿠가 나옵니다. 마르코 희귀 때문에 로저 쪽으로 기울었던 패가 카쿠의 등장으로 거프 쪽으로도 동시에 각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두 번의 고도를 눌러서 스모커 특별과 두 번째 사보 희귀를 획득했네요. 어인선 보상은 아주 좋은 깍패들로 구성되어 나왔습니다. 대충 보면 거풀 불멸의 퀸, 드래곤, 카르가라로 조합을 짜면 무난하고 좋은 조합이 나올 것 같아 보이죠? 하지만 고도가 완전히 끝난 게 아니기에 상위를 정하는 건 살짝 미뤄둡시다.
이거 말고 그악! 이러면 레일리 맨날 쳐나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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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구고도까지 쭉 땡겨봤는데 무난하다 못해 좋은 성적으로 나오고 있네요. 자, 끝내볼까? 자, 끝내기 싫다네요. 어. 지금 이야. <laughs> 그래도 토큰은 합쳐야지라고 생각했는데 희귀함 이연타 실화냐? 갑자기 있던 레일리 불멸각이 흠칫했지만 레블이나 거불은 방송에서 많이 하기도 했고 좀 지겹고 노잼인 부분도 있어서 당시 제외했던 기억이 있네요. 아, 끝내야지 이제. 실패해야지. 이야, 열두 번째 고도까지 희귀함이 튀어나오면서 토큰은 그냥 팔기로 했습니다. 도박광이라고 괜히 토큰 따라 무한고도를 누르면 후반에 패풀기가 정말 힘들어질 수도 있으니 적당히 끊어주는 용기도 필요하겠습니다. 상위 중에서 보니, 로빈, 거프를 제외한다고 생각해서 카쿠를 리롤했습니다. 무난하게 샹크스가 나왔는데 보니까 희귀함이 너무 많아서 선택할 수 있는 상위가 정말 많아졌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제가 어떤 상위를 선택했는지 이미 알고 계시죠? 여덟 개의 희귀 중 네 개가 바질초로 들어가기 때문에 충분히 할만한 선택이었네요. 샹크스, 제프 사용해서 코비 전설 올라갑니다. 지금 보면 십사 라운드에 올라간 스모커 전설 이후 두 번째 전설인데 삼십육 라운드에 올라가고 있죠. 중간에 라인사에서 죽지만 않는다면 이런 식으로 최대한 째서 이득 볼 각을 넓혀주는 게 좋습니다. 물론 카타쿠리나 스토리를 박살낸 유닛이 없는 상태에서 이러는 건 오히려 불이익이 많으니 잘 보고 판단해서 따라해주시면 좋겠네요. 미호크 사용해서 조로전설 제작합니다. 바질 희귀는 있으니 키자루 희귀만 만들어주면 바질호킨스 초월 완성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서 꿀팁이 하나 있는데 특성 강화로 미니 스트로맨이 생성되면 점치기 스킬의 쿨타임이 초기화되면서 연속으로 점치기가 가능해집니다. 일회용인 기술이지만 꼭 기억하셔서 특강을 누를 때 소소한 이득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론 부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미니 스트로맨은 삼 단계 크릿도 충분히 좁혀버립니다. 까먹지 말고 전부 따주도록 합시다. 지금이니 엄 아카이누 브룩 사용해서 히바리 전설 제작합니다. 바질초는 보스 처치가 굉장히 약하다고 말씀드렸죠. 센고쿠 카르가라로 따로 쓰기보단 고잡이 가능한 히바리로 빼준 모습입니다. 특별 위습에서 징배가 나와줘서 레일리 전설도 공짜로 찍어줍니다. 바질초와 그다지 어울리는 유닛은 아니지만 희귀함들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겹치게 빼주면 후반 운영에 유리해지는 부분이 있어서 올려줬습니다. 자, 칠하게 눌러보면 나온다고? 어디 보자. 겠냐? 사보 사용해서 드래곤 전설 제작합니다. 드래곤이 워낙에 스턴을 유기하는 일이 많으니까 공속 십이 퍼센트짜리 도시락 버프도 먹여줬습니다. 사실 여섯 번째 점치기 중인데 흔함 위습 한 개인 거는 슬슬 열받는데요. 사실 고도로 개사기를 쳤기 때문에 평균을 맞추려면 이 정도 삽질은 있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징징대니까 이제야 특별함 하나 던져줍니다. 사실 어떤 wisp이라도 나오기만 한다면 이득이긴 합니다. 점치기 재사용도 오십사 라운드 와서야 최초로 터져주는 모습입니다. 이게 평균이 아니라 완전 하위 십 퍼센트 정도 운이니까 바질초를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너무 겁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남은 해적선으로 모비딕호 제작합니다. 지금이니 어? 희귀함 위습. 오, 그래 그래 그래. 희귀함 wisp이 당첨되면서 좋아했는데 그게 또 바르톨 희귀가 나와주네요. 그대로 사용해서 로쿠규 히든 제작합니다. 한 번 더 딱. 아이. 이제 선택 wisp을 사용하면서 도황을 퀸 히든까지 올려줍시다. 아까 킹 전설이 디버프 네 개를 동반한다고 했지만 킹 자체가 좋지 않아서 그 자체로 잘 쓰이지 않죠. 대부분 퀸으로 올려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킹의 발동각을 포함해서 풀각이라면 킹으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점치기. 음... 전설은 많이 짜는 것 같은데 라인 데미지도 광폭화잡이도 그닥입니다. 퀸의 발동각을 포함하면 백삼십사 각이 전부인데 아무리 아머브레이크가 있다고 해도 전설 대비 각이 상당히 낮아 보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선택 이슬을 아껴온 것이겠죠. 거의 두 부대는 남아있기 때문에 남은 마르코 희귀로 에이스 전설과 깍을 더 챙겨주면서 버텨보도록 합시다. 혹시라도 뉴비분들이 이런 채팅을 통해 잘못된 판단을 하실까봐 말씀드리면 깍패를 reroll하는 행위는 매우 큰 리스크를 동반합니다. 물론 당장에 총칼이 없어서 에이스 제작이 어려운 것은 맞지만 reroll해서 조로 카쿠 시료가 튀어나오는 것보다는 선의를 써서 올라가는 에이스 전설이 훨씬 낫다는 것을 기억해주세요. 자, 하나 줘라. 됐냐? 아. 선택 이수 왕창 넣으면서 마르코를 에이스 전설로 올렸습니다. 삼십삼 각이라는 거대한 수치가 투입되니까 아머브레이크와 맞물려 엄청난 데미지를 뿜어냅니다. 그런데 당장 칠십 라운드 보스가 걱정이긴 하네요. 다 안 쓰잖아. 야, 너네 다 차려. 다 나가. 그래서 레베카 히든이 가까움에도 전부 팔면서 킬러 히든을 노렸습니다. 목재도 꽤 나왔기 때문에 연구소 이감 십 업그레이드를 통해 디버프도 추가해줬네요. 이거나 누르자. 점지 언제까지 점지 안 할 거야, 어? 이런 제 마음을 아는지 끝까지 안 주는 점치기입니다. 그렇게 부랴부랴 킬러 히든 제작하고 있는데 자세히 보니까 히바리 혼자 끼고도 잘 넘기는 것 같네요. 그래도 보잡은 빠를수록 좋은 복바 익선이기 때문에 킬러 넣어주도록 합시다. 점치기 하면 빨리도 준다, 빨리도. 뒤늦게 주는 아는한 wisp은 뒤로 하고 삼각 초등학 넣어주면서 스펙은 끝났네요. 남은 목재로 연구소 마젠 영 점 팔 업그레이드 해주고 도움소 마나를 확보해줍니다. 현재 칠십오 라운드 기준 마나는 이천이 최대인데요. 이런 부분에서 말했듯이 디버프를 추가로 넣어주는 스킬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본인의 마나에 맞춰서 스킬들을 잘 조절해야 합니다.
먼저 빠른 보잡을 위해 해루석 사용해줍니다. 바질초는 스킬 딜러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공격력 증가인 출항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전 출항 안 누를 거예요. 왜냐하면 바질이 스킬 딜러셔서 공증을 안 받습니다. 팔 초쯤에 독약, Earthquake, 불비 사용하고 남은 마나로 삭제 눌러주면 할 일은 끝입니다. 마나가 많았으면 버스터콜까지 사용했겠지만 그러지 못해서 최종 유닛 카운트는 구로 마무리했네요. 흔함 기준 십일 전설, 목재 포함 십일 점 구 전설로 측정됩니다. 흔함 기준으로도 십일 전설이 나올 정도면 상당한 고스펙인데 유카 영이 나오지 못했습니다. 디버프 개수가 스펙에 비해 부족해서 데미지가 적게 나오지 않았나 싶네요. 그럼 다음 판도 보면서 비교해보도록 할까요? 두 번째 영상은 오월 이십삼일 금요일 방송분으로 연합세력 항법을 선택했습니다. 먼저 센토마루 희귀로 시작합니다. 당시 악몽 야마토 미션이 있어서 그쪽으로 빌드업을 하려고 했거든요. 뭐가 나올까? 엑스드레이크. 고유생은 엑스드레이크가 나왔습니다. 최대한 야마토로 가려고 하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확실하지는 않아 보이네요. 첫 전설은 엑스드레이크 사용해서 킹 전설로 올라갑니다. 액트 자체도 그냥 써도 좋지만 퀸이나 카이드로 올라갈 수 있다는 점에서 첫 전설로 킹을 꽤나 선호하는 편입니다. 공중이동 덕분에 creep도 빠르게 딸 수 있고요. 어? 어... 근데 이거는 예상 못했는데요. 도황 두 개는 많이 난감하긴 한데 아직 볼 수 있는 패는 많이 남았으니 상심하지 맙시다. 목재 졸라 많네. 삼십일 개. 이스코도 페로나 비비 실패 실패 상디. 팔 고도에서 사 희귀 먹은 거면 상당히 좋은 결과죠. 연합세력 할 때마다 이 정도로 먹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인섬에서 버영패가 나왔다면 고민도 안하고 버영으로 틀었을 텐데 뭔가 애매하게 나왔죠. 오히려 로우전설과 시류 히든이 공짜급으로 나오면서 류마 영원각이 날카롭네요. 와, 이거는, 야, 이거는, 와씨. 그럼 고도를 끝내. 토큰 먹어주면서 고도는 아홉 번째에서 끝이 났고 야마토는 물 건너 갔으니 다른 상위를 결정해야 하는데요. 이론편에서 말한 조로, 시류, 페로나 세 개 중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 점을 활용해서 바질호킨스로 결정을 했습니다. 페로나 미호크로 쉽게 조로 전설 제작하고요. 시류 사용해서 코비 전설도 제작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한 번 더 점을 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점을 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점을 칠 수 있습니다. 특별함 있으면 오, 오늘 바질초 너 심상치가 않다 너. 그래 이거거든. 이게 바질초거든. 쑥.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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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고. <laughs> 뭐 나왔어? 이런 씨, 뭐 너 뭐야 너. 레전드급 삼 연속 재사용과 함께 전설 위습 당첨으로 아주 신났는데요. 보상은 아쉽게 방주 맥심이 나왔지만 발동이감 삼십 덕분에 이감은 조금 덜 잡아도 괜찮겠네요. 사실 도황 리롤을 먼저 하고 바질초를 올렸어야 했는데 아무튼 카르가라, 히바리, 라분이 가능한 부룩이 나와줬습니다. 킹으로 뭉쳐야 하는데 라인 못 막을까봐 쫄아서 퀸으로 합쳐버립니다. 한 번 더 점을 칠 수 있습니다. 센토마루 벤베크만 사용해서 울티 전설 제작합니다. 브룩 사용해서 라분 전설 제작합니다. 사실 비비도 있어서 드래곤과 라분 둘 중 하나를 선택했어야 했는데요. 상디 쪽이 아예 전멸이라 드래곤 올리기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판단해서 라분으로 올라갔습니다. 아느남 위습과 한 번 더. 그렇게 남은 비비는 자연스럽게 변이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로우 사용해서 사보 히든 제작합니다. 사실 전 영상과 비교하면 스모커도 모비디커도 없기 때문에 이감 압박이 좀 심한 상황입니다. 그나마 전설 위습으로 뽑은 방주 맥신과 일 점 삼 스턴 구성 덕분에 약간 널널하게 잡아도 괜찮겠네요. 육십 라 보스를 넘기기 위해 킬러 히든 뽑아줍니다. 좀만 더. 더! 됐냐? 아, 씨, 아깝다. 여기서 도황으로 시저 크라운이 아닌 킹 전설을 선택합니다. 깍 이감이 전부 부족하다 보니 이감 십과 독약을 땡겨서 버티자는 마인드를 올렸고, 루피 자체도 좀 적다 보니 그나마 출혈이 덜 가는 쪽을 올리자는 생각이었네요. 연구소 이감 십 업글도 눌러주고요. 뒤늦게 깨진 삼 대장도 이감 육, 아오키지가 나와주면서 연속 억발을 받고 있네요. 빨리 잡고 복귀하자 얘들아. 우리 죽는다. 그런데 육십일 화가 되어서도 아직까지 잡히지 않는 아오키지. 이때 진짜 죽는 줄 알았는데 다행히 스턴이 크게 세지 않아서 살 수 있었습니다.
점지 안하고요. 남은 자원들을 끌어모아서 흰수염 전설 제작합니다. 현재 이감으로는 반드시 셀 걸 알기에 깍과 이감이 전부 달린 것 중에서는 유일하게 올릴 수 있던 게 흰수염 전설뿐이었습니다. 그래도 이런 부분에서 설명했듯이 디버프 세 개짜리 유닛이라 바질초와 궁합이 좋죠. 그뿐만 아니라 보스에게 추가각을 넣어주기 때문에 도잠 유닛이 킬러밖에 없더라도 충분한 보스 처치 속도를 보여줍니다. 점치기. 오! 아! 갑자기 나온 희귀 위습에서 냄새나는 시류가 튀어나왔습니다. 그냥 바로 팔아주도록 합시다. 총병이 조금만 나오면 레베카 히든을 만들려고 했는데 진짜 끝까지 나오질 않아서 많이 남은 나미를 기준으로 봉쿨의 히든을 만들었습니다. 봉쿨의 조합. 남은 선택 이습 전부 사용해서 삼각 바질 특별 만들고 스펙은 끝이 납니다. 전부 팔고 남은 목재로 도움소 마젠 영 점 팔과 체젠 영 점 사오 업그레이드도 눌러줬습니다. 이제 와서 이제 와서 아누나미스 두 개. 나 놀리는 거니? 이 녀석아? 보스 반피쯤에 해루석 사용합니다. 자, 독약 어스퀘이크 불비입니다. 바질초 삼 종 세트예요 이거. 이피 형님도 물딜이라 사전에 이십 줄, 십 줄 콜을 맞춰놓았기 때문에 십 초에 출항, 독약, 어스퀘이크, 불비 콤보를 갈기고 남은 시간은 삭제 눌러주면 끝입니다. 일이야. 사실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양련 이끼 끼는 킹이 있는데도 독약을 또 눌렀습니다. 독약 쓸 마나로 버스터콜을 사용했으면 분명히 육화 영이 나왔을 텐데 말이죠. 아무튼 최종 유닛 카운트 일로 마무리합니다. 흔함 기준 십 점 육 전설, 목재 포함 십이 점 삼 전설로 측정됩니다. 전판에 비하면 전설수, 점치기 성공률, 디버프 수 모든 게 앞서는 판이었죠. 게다가 전설 위수까지 뽑았으니 유닛 카운트 면에서 훨씬 잘 나오는 게 당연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뉴비분들은 공속, 체젠, 마젠 같은 기교 없이 높은 값과 디버프 개수로 밀어붙이는 게 정답이라는 걸 깨달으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을 잘 모르셨던 분들은 바질초와 디버프에 관한 지식을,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은 나름의 재미를 챙겨가셨으면 좋겠네요. 모르시거나 건의사항이 있다면 얼마든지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바질초의 꿀팁들을 한 줄로 소개하면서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